그러면 지난 시간에 극값을 가질 조건 했고, 오늘은 이제 최대값, 최소값에 대해서. 자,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 지난 시간에 극값 구했었지. 자, y는 에프엑스의 극값 구하려면 먼저 뭐부터 했었지? 음, 미분해가지고 미분한 게 뭐가 되는? 어, 영이 되는 x값을 찾아가지고 거기서 이제 극값을 구했었잖아. 그치? 근데 예를 들어서 이제 삼 차 함수가 제일 대표적이니까 이렇게 삼 차 함수를 예를 들면은, 자, 여기서 이제 극대고 여기가 극소인데 y는 에프엑스에서 이제 a부터 b까지 이렇게 범위가 이렇게 나뉜단 말이야. 범위가 이렇게 나뉘면 이렇게 자른단 말이야. 여기, 여기가 이제 a, 여기가 b 이렇게 잘려. 그럼 a부터 b까지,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봤을 때 가장 큰 값은 누가 되냐면 극대값이 가장 큰 값이 되고 여기 극소값이 가장 작은 값이 된단 말이야. 근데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지만 이렇게 있는데, 자, 여기가 A고 만약에 여기가 B야. 그럼 이렇게 되는 경우는 그래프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보는 건데 가장 큰 값은 여전히 이제 극대값이 되는데 가장 작은 값은 극소값이 아니라 누가 되냐면 A일 때 값이 극소값이 돼. 그치? 자, 그리고 또 어떻게 되는 경우가 있냐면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어. 범위가 만약에 여기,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잘렸어. 여기부터 여기까지 잘리면 그래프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봐야 되는데 이번에는 가장 작은 값은 여기 극소값이 돼. 근데 가장 큰 값은 B일 때 함수값 여기가 이제 가장 큰 값이 되는 거거든. 즉 범위가 어디부터 어디까지냐에 따라서 극대값이 최대가 될 수도 있고 함수값이 최대가 될 수도 있고 극소값이 최소가 될 수도 있고 나 함수값이 최소가 될 수도 있게 된다. 그래서 결국 뭐냐? Y는 에프엑스의 최대값 최소값을 A부터 B까지의 요 닫힌 구간에서 구하기 위해서는 구해야 될 게 뭐냐면 극대값, 그 다음 극소값, 그 다음 범위의 양 끝값에 대한 함수값까지 이렇게 구해놓은 다음에 이 네 개의 값을 비교를 하는 거야. 네 개의 값을 비교를 했을 때 가장 네 개 중에서 가장 큰 값이 최대값이 되는 거고 가장 작은 값이 최소값이 된다. 그래서 최대값, 최소값 구하는 거는 되게 단순해. 뭐냐? 극대값 찾고 범위의 양끝값 대입해서 함수값 구하고 비교해서 가장 큰 거 작은 것만 찾으면 최대값, 최소값이 나오게 된다라는 거지. <clears throat> 근데 만약에 어떤 범위에서 A부터 B까지 범위에서 이 극값을 하나만 가져. 그 갖는 극값이 그 값이 만약에 극대값이야. 하나만 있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그래프가 이렇게 있는데 범위가 이렇게 잘린 거지. 그래서 그 값을 이렇게 이 범위 A부터 B까지 중에서 그 값을 이렇게 하나만 갖는 경우는 그래프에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봐야 되는데 극대값 자체가 뭐가 되냐면 어, 최대값이 된다. 이렇게. 그런데 범위가 만약에 이렇게 잘려. 그럼 여기부터 여기까지 범위에서도 그 값이 이렇게 하나만 있거든, 극소값. 그러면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따졌을 때 C랑 D보다 이 극소값이 가장 작게 되겠지. 즉 무슨 얘기냐면 극소값이 어, 극소값이 어, 최소값이 된다. 그래서 극값이 하나 있을 때는 그 극값 자체가 최대값 또는 최소값이 된다라는 거.
네.
못 온다 그러지 않았어?
어쩌다 오게 됐네.
잘 됐네.
엄마의 유전자.
자, 그럼 백이십구 페이지로 넘어가서 최대값, 최소값을 한번 직접 한번 구해보자고. 자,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있고요. 여기에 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사
음, 삼 엑스 제곱, 십이 엑스 플러스 사. 자, 이렇게 있는데 요거에 이제 범위는 뭐가 주어졌냐면 마이너스 이부터 사까지 이렇게 범위가 주어졌어. 그럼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면 먼저 극값부터 구해야 되겠지? 그래서 극값 구하기 위해서 이제 도함수부터 구하면, 자, 미분하면 팔, 어, 육 엑스 제곱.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그래서 육으로 묶으면
그리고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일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 그럼 여기서 이제 극값 구하려면 이게 영이 되는 값이 이랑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랑 마이너스 일에 대한 값을 구해야 되겠지?
네.
누가 극대값일까?
극대값이요.
최고차항이 양수면?
일,
어, 최고차항이 양수면 그래프의 모양은 이딴 식으로 이렇게 생겼단 말이지. 그러면 여기가 극대값인데 여기는 더 작은 값이니까 이랑 마이너스 일 중에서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여기는 이. 즉 이일 때가 극소, 마이너스 일 때가 극대가 된다. 근데 범위가 지금 마이너스 이부터 사까지니까 그 값이 여기 다 포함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봐야 돼. 왜? 굳이 그때, 극대값, 극소값을 다 구할 필요가 없거든. 만약에 포함이 안 돼 있다면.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x가 마이너스 일과 이일 때는 요 범위에 다 들어가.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대로 네 가지 값을 다 구해야 되는 거다. 극대값, 극소값, 범위의 양 끝값까지. 그래서 차근차근 하나씩 구하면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여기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뭡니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오에 플러스 십이니까 칠,
십일,
십일. 이렇게. 자, 이게 이제 무슨 값? 극대. 다음 이를 대입했을 때 값은 십육, 어? 이, 이. 십육, 마이너스 십이, 사, 마이너스 이십사, 마이너스 이십, 마이너스 십육이네. 이게 이제 극소. 그 다음 범위의 양끝값. 요거랑 요거 대입한 값. 마이너스 이를 넣으면
칠,
어, 마이너스 십육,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이십사, 영이네. 그 다음 사를 넣으면 사 넣으면 뭐야? 어이, 백이십팔, 마이너스 사십팔, 팔십.
음,
계산은 딱 하면 이제 삼십육이 나와. <laughs> 삼십육. 이렇게 나온다.
네.
그래서 이제 네 개를 다 구했지? 어, 네 개를 다 구했으면 이제 요거, 요거, 극대 극소값, 그 다음 함수값 두 개를 비교했을 때 가장 큰 게 누구요?
삼십육,
그래서 요게 이제 최대값이 되는 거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십육,
어, 극소값이 이제 최소값이 되는 거고. 그래서 최대값, 최소값은 이렇게 구하면 된다라는 거. 자, 요 단어는 이제 너희들이 계산을 많이 해줘야 돼.
네,
<laughs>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다 이제. 자, 그 다음 넘어가면 이제 사 차 함수가 나와. 에프엑스는 사 차 함수는 그 값을 보통 몇 개 아니면 몇 개 가죠?
세 개 한 개,
어, 세 개 아니면 한 개를 갖겠지. 마이너스 십이 엑스 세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제곱 빼기 이. 그리고 범위는 이분의 일부터 이까지네. 이분의 일부터 이까지. 자, 마찬가지로 극값 구하려면 이제 도함수가 되니까 에프 프라임 엑스는 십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삼십육 엑스 제곱 플러스 이십사 엑스. 자, 요거는 뭘로 묶어?
십이 엑스.
십이 엑스로 묶으면 x제곱 빼기 삼 엑스 더하기 이니까 x 빼기 일, x 빼기 이 이렇게 된다. 그럼 그 값을 갖는 점이 영, 일, 이 이렇게 있거든?
네.
근데 그 값을 세 개를 다 구할 필요가 있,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왜?
이가
영, 일, 이. 영은 이 범위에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지. 이거 구할 필요 없어. 안 구해도 돼. 그럼 이는 여기 동, 어, 공통이니까 결국은 세 개만 구하면 되네. 세 개. 자, 먼저 에프 일, 일부터 볼까? 에프 일. 에프 일 극값. 일 넣으면 일이네. 그지? 일 넣으면 일. 그 다음 이. 이일 때 값은 뭐 극값이면서 동시에 함수의 끝값이 되겠지. 함수값. 자, 이 대입하면 뭐야?
마이너스 이. 왜요?
이 대입하면 마이너스야? 너도 암산을 했구나.
예, 예.
어, 그러니까.
음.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이제 이분의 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십육분의 오.
마이너스 십육분의 오. 어, 다 이 정도 암산은 다 되잖아요, 그지?
네.
이분, 이분의 일 넣었을 때, 어, 어, 그래. 어, 이 정도 암산은 다 돼야지. 그래서 이렇게 <laughs> 계산하면 이제 이렇게 나와. 그럼 마찬가지로 이렇게 세 가지 값 중에서 가장 큰 거, 작은 거 찾으면 되니까 얘가 가장 큰 거, 그지? 최대값. 가장 작은 거는?
마이너스.
그래서 이렇게 최대값, 최소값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네.
다음 넘어갑시다, 또. 자, 넘어가시면 이번에는 어, 닫힌 공간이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로 돼 있고요. 그 다음 에프엑스가 이렇게 나와 있네. 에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엑스 제곱 다음 끝에 게 플러스 b. 자, 이번엔 최대값과 최소값을 알려줬어. 최대값이 삼이고 그 다음 최소값이 얼마래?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십구래. 자, 그때 이제 a, b 값을 구하는 게 문제거든?
네.
그러면 뭐 얘라고 해서 별 다를 건 없어. 우리가 구하던 거 똑같이 구하면 돼. 극대값, 극소값, 범위의 양극값. 그 중에서는 가장 큰 거 찾으면 되겠지. 그럼 여기서 지금 봤더니 미지수가 포함되어 있지만 미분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도함수를 구하면 삼 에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에이엑스 이렇게 된다.
네.
그러면 삼 에이 엑스를 묶이지.
네.
삼 에이 엑스를 묶이면 누구 남아요?
X
이렇게 한단 말이지. 맞아? 그러면 그 값을 갖는 점이 영이랑 사인데, 영이랑 사인데 사도 필요 없어.
사는 거예요.
왜? 이 범위에 안 들어가거든, 사가. 그지? 그래서 요거는 버리고 영일 때 값만 보면 된다. 그럼 이제 구해야 될 값이 이제 세 개야. 영, 마이너스 일, 이. 이렇게. 자, 문제 에프 영부터. 에프 영이 뭐예요?
B요.
에프 영이 B예요, B. 그 다음 에프 마이너스 일은 뭡니까?
네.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칠 에이 플러스 B인가? 마이너스 칠 에이 플러스 B가 되고, 자, 그 다음 이 넣으면, 여기다 이 넣으면 뭐야? 팔, 마이너스 이십사니까 마이너스 십육인가?
네.
마이, 맞아? 마이너스 십육 에이 플러스 B. 자, 이렇게 나왔어. 그럼 요거 세 개 중에서 누가 제일 커?
B요.
B가 제일 커?
어, 모르,
진짜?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알아 몰라?
알아요.
여기서 안 써놨는데 내가?
여기 나와 있네.
아, 안 써놨으면 알아 몰라.
몰라요.
만약에 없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냥 해봐요.
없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두 가지 경우.
두 가지를 다 해봐야 돼. A가 양수일 때, A가 음수일 때. 그럼 A, B 값이 두 개가 나오겠지? 그런데 여기는 A가 뭐래요?
양수.
A가 양수래? A가 양수래. 그럼 이제 해결이 되는 거지. A가 양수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곱해져 있으니까 얘가 제일 큰 놈이 되겠지? 그래서 B가 최대값, 얘가 삼. 최소값은 이게 가장 작아지니까 A, B가 삼이니까 이게 뭐가 되면 돼? 마이너스 십육 에이 플러스 B가 최소값이 되고 마이너스 이십구가 되면 되고, 요게 삼이니까 너무 마이너스 삼십이. 그래서 A는 이. 그래서 에이비 값을 이렇게 찾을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물론 이렇게 A의 부호가 안 정해진 경우가 나오냐? 나와. 나와. 부호 안 정해진 경우 나와. 그럴 땐 두 가지를 다 해야 되겠습니다.
네.
음, 오늘은 수업이 좀 빨리 끝날 것 같은. 어.
잠시 안 왔어요.
몰라? 연락 안 받네. 어떻게 하지?
자고 있네.
음, 문자 보냈는데도 답장이 없고요. 전화도 안 받으세요. <laughs> 어저께 늦, 늦게까지 공부했나 보지 뭐. <laughs> 자, 인터넷 쇼핑몰에서 어떤 원피스 엑스벌을 판매할 때 생기는 이익이 이거래.
오.
야, 식이 뭐 엄청나지? 그리고 범위가 이렇게 줘졌어. X가 영보다 크고 백오십보다 작다. 오, 이 정도면 할만한가? 자, 수익, 순이익이 얼마 정도 생기는지 한번 볼까?
자, 요걸 이제, 이게 이제 순이익인데, 요걸 이제 뭐라고나 에프엑스라고 놓으면 되겠지. 요거 에프엑스라고 놓읍시다. 그래서 결국 문, 이 문제에서 구하라는 건 이익이 최대가 되면 이 원피스를 몇 벌 판매해야 되는지 구하래. 아, 최대값을 구하는 게 아니구나.
최대값. 어?
최대값을 가질 때 x의 값을 찾는 거네.
네.
그 누구일 때 최대값만 찾으면 되는 거지. 그래서 이거를 이제 미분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에 플러스 이백팔십팔 엑스에 그 다음 플러스 천이백이 됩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인수분해하면 마이, 아, 묶어볼까? 아주 바로 인수분해 안 되지. 빼기 삼, 구, 이십칠, 삼, 육, 십팔. 삼, 사, 십이, 사백.
네? 어떻게 플러스?
마이너스 삼으로 묶었는데? 어, 마이너스. 어, 이렇게. 이렇게 되지? 그러면 이제 인수분해 해야 돼. 인수분해 어떻게 돼?
어,
어, 백이랑 사네. 백이랑 사. 이렇게. <laughs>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삼에 x 빼기 백과 x 더하기 사가 되는데요. x는 백하고 마이너스 사인데 x라는 게 지금 파는 벌수거든? 원피스에 몇 벌을 음수 대한대 그럼.
안 되죠.
이건 다 따질, 그 값이 좀 마이너스 사는 따질 필요도 없는 거지. 아, 그럼 x가 뭐일 때?
백.
백일 때 최대값을 갖는다. 왜? 왜 백일 때 최대값을 가? 범위에 안 끌까? 못 넣어. 왜? 등호가 없어. 그래서 이렇게 활용 문제 있지.
네.
활용 문제 같은 경우는 보통 그 값을 구하면 최대값이나 최소값이 된다. 왜 범위 안 끄고 어차피 못 넣거든. 그리고 그 값 나온 것 중에서 보통은 하나만 이 범위에 들어가.
음,
그래서 이렇게. 자, 얼마 정도 버는지 계산해 볼까? 백 대입하면 마이너스 십만. 아, 백만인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백만이네. 저기다 넣으면, 어, 하고 싶어.
네?
기분 나빠?
아니, 아니.
일찍 끝날 것 같으니까 좀 시간 좀 늘려볼래. <laughs> 저기다 넣으면 일이공공공공, 십이만 빼기 이백. 계산하면 이거 하면 사십사만, 오십육만, 오십육만 원에서 이백 원 빼면 얼마야?
오십오만 구,
천팔백 원. 그러면 만약에 하루에 백 벌을 팔면 순이익이 오십, 한 육십만 원 정도 되는 거거든?
네.
그럼 만약에 혼자 쇼핑몰을 하면은 어, 한 달 매출액이 꽤 되겠지?
괜찮은데?
음.
어, 천팔백? 어, 그럴, 그럴 일이 없죠?
아니야, 그 왜 쇼핑몰에서 대박난 사람들은 다 이렇게 시작을 하는 거야. 그래서 대박 나는 거야, 이렇게.
음,
어쨌든 백 벌입니다. 하루에 백 벌. 팔기 힘들라나? 쇼핑몰에서? 안 해봐서.
한 벌 팔기
자, 다음. 음, y는 마이너스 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십이엑스라는 이차함수가 있어. y는 마이너스 이엑스 세제곱, 세제곱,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플러스 십이라는 요런 이차 함수가 있습니다.
네.
자, 우리 이차 함수에서 중삼 때도 이차 함수에서 최대값, 최소값 구하는 거 있었거든?
네.
그때는 뭘, 뭘 가지고 구했냐면 완전 이차 함수, 즉 이차 함수의 최대값, 최소값을 이용했단 말이야.
완전히
근데 얘 같은 경우 보통, 아, 요거 우선 그려보고. 자, 얘는
십이,
꼭지점이 뭐야?
십이, 영 콤마 십이.
영 콤마 십이. x절편은? x절편 뭐지? y에다 영 넣으면 이엑스제곱이 십이니까 x제곱은 육이고 x는 풀마 루트 육. 그래서 이렇게 이차 함수가 이렇게 생긴 놈이 나오고 여기가 이제 십이가 되는 거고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육이고 여기 루트 육이 된다. 그때 여기에 이제 접하는 요런 직사각형을 하나 이렇게 만들었어. 그럼 이 직사각형 넓이의 최대값 구하는 게 이 문제일걸?
네.
그렇지. 여지 없지 뭐. 이차 함수를 이용하는 건 뭐 둘레의 길이를 구해. 그래야지 이차식이 나오니까 둘레의 길이. 근데 넓이를 구하래. 자, 이 저런 거 넓이 구할 때는 우선 니네가 먼저 해야 될 게 뭐지?
길이를 구해.
예? 길이가 뭐, 뭐 어떻게 구해? 아무것도 없는데.
음.
내가 구하고자 하는 요 점, 좌표를 미지수로 놓습니다.
아. 네.
뭐라고 놓을까? A로 놓을까? T로 놓을까?
Z요.
어? A, 내가 A랑 T 둘 중에 하나 선택권을 줬잖아. A로 놔, T로 놔?
D요.
A로 놓자. 그래서 A. 그럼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A가 되겠지. 그럼 이 점의 좌표는 뭐야? A, 마이너스 이에이 제곱 플러스 십이 이렇게 된단 말이지.
네.
자, 그럼 이거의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 해야 되지? 자, 넓이를 S라고 놓을게요. 이렇게.
이,
자, 넓이는 그러면 가로는 얼마야, 가로?
이 에이
가로는 이에이지. 그럼 세로의 길이는 뭡니까?
마이너스 이 제곱.
이 세로의 길이는, 가로의 길이는 이에이고 세로의 길이는 요거지.
네.
마이너스 이에이 제곱 플러스 십이가 이제 세로의 길이가 된다. 그럼 두 개 곱한 게 넓이가 되겠지. 그래서 넓이는 이에이랑 마이너스 이에이 제곱 플러스 십이랑 이렇게 곱한 게 넓이가 됩니다. 그런데 A의 범위가 어떻게 됩니까?
여기 보면 영부터 루트
A의 범위는 요 사이에 들어가야 되지?
네.
그치? 그래서 영보단 크고 루트 육보다 작아야 된다. 그래서 여기서 A의 범위 영보다 크고 루트 육보다 작다. 만약에 서술형을 니네가 푸는데 얘를 안 썼어. 그럼 감점, 감점각이지. 감점돼 무조건 이 점 이상 감점돼.
아,
무조건 범위 써야 되니까. 범위 안 쓰면 안 된다. 활용 문제 풀 때.
네.
그래서 얘 이제 전개하면 마이너스 계산 실수해도 틀리는 거겠지? <laughs> 사 에이 세제곱 플러스 이십사 에이 이렇게 된단 말이지. 그래서 자, 요거 미분하면 이제 극값 구해야 되니까 미분하면 마이너스 십이 에이 제곱 플러스 이십사가 되고요.
음, 네. 네.
자, 이게 영이 되는 A 값 찾아야 되겠지?
네.
얘가 영이 되려면
A는 마이너스
A 제곱이 이거든? A 제곱이 이니까 A 값은 뭐랑 뭐가 돼? A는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이인데 A의 범위를 이렇게 내가 정해놨지. 어, 마이너스 루트 이 버려야지.
루트
즉 루트 이일 때가 극값이 되는데 여기서 최대값 구하리지.
네.
그럼 루트 이일 때가 무조건 극대값이 될 거야 아마.
그렇죠.
왜?
최대값 구하라 했어.
그렇지? <laughs> 뭐야, 범위에서 극값을 하나만 가지면 뭐가 돼? 그 값이 최대값 또는 최소값이 된다 그랬지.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최대값 구하라 그랬으니까 이 범위에 포함된 요거일 때가 최대값이 된다. 그 값이. 그래서 루트 이 넣으면 뭡니까 여기다? 루트 이 넣으면 뭐야? 루트 이를 넣으면 이 루트 이니까 마이너스 팔 루트 이지? 플러스 이십사 루트 이. 그래서 계산하면 십육 루트 이가 내가 구하고자 하는 최대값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함수가 나와도 뭐 거의 뭐 꺼릴 게 없는 거지.
네.
형민이 집에서 왔니? 아니면 도, 독서실에서 왔니?
네?
집에서 왔어 지금?
네.
아, 독서실 갔다 온 게 아니라?
잘 봤어요.
음, 잘했어. 자, 그 다음. 아, 오늘도 덥다.
어, 진짜 찌던데.
음, 많이.
이런 날에 밖에서 일하면 진짜 죽을 것 같아요.
어, 나 이런 날에 일해봤어.
노동이요?
어.
막노동이요?
진짜 여태까지 제일 더웠, 여름에 제일 더웠다던 해가 있었거든? 인터넷에서 제일 더웠던 해.
계란.
그럼 그 해에 내가 노가다를 했어.
어,
여름에, 여름방학 때. <laughs> 죽는 줄 알았지. 자, 봐. 어쨌든 요걸 이제 네 귀퉁이를 잘랐대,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직사각형 모양을 이렇게 해가지고 네 귀퉁이를 정사각형 모양으로 잘랐대. 그러니까 여기랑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네 개 자르면 어떻게 돼? 오므려서 뭐가 상자 모양이 되겠지? 어, 요렇게 요렇게 접어 올리면. 근데 요 자른 길이를 이제 x라고 놨어, 이렇게. 근데 원래 있던 직사각형의 길이가 가로는 십육이고 세로는 얼마래?
육.
세로는 육이래. 그때 요 X, X라는 길이를 이렇게 다 네 귀퉁이를 잘랐을 때 생기는 그 상자 모양의 그거의 부피의 최대값을 구하라는 게 문제야. 그럼 상자 모양의 부피를 구하려면 상자 부피 어떻게 구해? 상자 모양 부피. 직육면체네.
가로 세로
가로 세로 높이 곱하면 되지. 자, 그러면 가로는 뭐가 될까요? 가로.
십육 마이너스 이 엑스
그치. 여기부터 여기까지 십육인데 여기도 x고 여기도 x야. 그래서 십육에서 이엑스를 빼시면 되고요. 그 다음 세로의 길이는?
육 마이너스 엑스
어, 여기는 육에서 육에서 요게 x, x니까 육 마이너스 이엑스, 육에서 이엑스를 빼시면 되겠지. 그다음 높이는 뭐가 돼?
X
그치? x가 되지? 요거 요거 x 길이 짧으니까 세우면은 높이는 x가 되겠지? 그래서 부피는 부피는 어떻게 돼?
다 곱해요.
어, 십육 마이너스 이엑스랑 그 다음 육 마이너스 이엑스랑 그 다음 x랑 다 곱해야 된다. 자, 그럼 요거 이제 전개를 해야 되지. 저대로 미분도 하면 되지만 어차피 영 되는 거 찾으려면 저대로 미분하면 또 어차피 전개해야 되거든.
네.
세 개짜리 미분은 어떡하지? 곱해져 있는 거? 세 개 곱해져 있는 거 미분 어떻게 해? 이대로 미분하면.
앞에 거, 가운데 거,
얘 미분하고 두 개 곱하고, 얘 미분하고 이거 이거 곱하고, 얘 미분하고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하지?
가운데. 네.
음. 근데 뭐 하나 빠뜨린 거 있어 지금. 뭐 써야 된다고?
삼,
그렇지. 범위 써야 된다고 그랬지.
아,
범위 써야 돼. 범위 쓰려면 자, 여기 이제 이렇게 놓은 거를 이제 봐야 되거든.
네.
근데 어차피 이거는 길이잖아, 길이.
영보다
이것도 길이고 이게 영보다 커야 되거든. 그럼 x는 어때야 돼?
삼보다 작아요.
삼보다 작아야지 영보다 크겠지. 그래서 x의 범위는 삼보다 작아야 되는데 길이기 때문에 영보다 커야 되겠지. 그래서 이 범위 반드시 적어주라 그랬지. 안 적어주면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이거 전개부터 해볼까요? 전개하면 뭐가 됩니까? 사 엑스 세제곱.
제곱 마이너스 사십사 엑스 제곱.
그 다음 여기를 봐.
아, 네.
책 보고 읽지 말고.
네, 네.
그냥 다 나도 이 해설 보고 다 읽을까 그냥?
아니,
그걸 원하면 그렇게 해주고.
아니,
어. 근데 넌 왜 그렇게?
맞습니다.
어? 그 다음 x, x제곱은 뭐가 돼? 이렇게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삼십이는 뭐야? 마이너스 사십사 엑스제곱. 그 다음 x는 플러스
이십이, 그,
뭐야? 안 보면은 <laughs> 계산을 못하는 거야?
육,
<laughs> 구십육, 구십육 엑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부피가 나왔어. 그럼 이제 극값 구해야 되니까 이제 미분해야지. 자, 미분해 봅시다. 미분하면 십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팔십팔 엑스 플러스 구십육. 자, 요거 뭘로 묶을 수 있어?
십이, 그리고 사, 사요.
사? 어, 그럼 사. 사로 묶으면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십이 엑스 플러스
이십,
이렇게 되나? 자, 그럼 얘 인수분해 돼?
네,
삼, 일. 어떻게 돼? 여기. 육, 사? 안 되는데? 십이, 육. 사, 육? 사, 육. 십팔, 사. 딱 되네. 그지? 그래서 얘는 사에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육. 그럼 영 되는 게 뭐랑 뭐 나와요? 삼분의 사랑 육이 나오는데
육은 안 돼요.
육은 요 범위 안 들어가지? 그래서 결국 x의 값은 삼분의 사가 된대. 삼분의 사일 때 극대야 극소야?
큐, 아니, 네, 네,
최대값, 최대값 구하라 그랬으니까 극대값이 되겠지? 범위의 양끝값은 어차피 못 넣으니까. 그래서 삼분의 사를 저기다 넣으면 삼분의 사 넣으면 얼마가 돼요? 여기다 넣으면 복잡하잖아.
네,
여기다 넣고 계산할까? 삼분의 사 넣으면 삼분의 팔?
네,
삼분의 사십팔, 삼분의 팔, 삼분의 사십, 삼분의 사 넣으면 삼분의 팔, 삼, 육, 십팔, 삼분의 십, 그 다음 삼분의 사.
삼분의 십.
그럼 얘는 이십칠분의 사, 사, 천육백. 그래서 부피의 최대값은 이십칠분의 천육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방정식과 부등식의 활용까지 나가려고 했는데 거길 들어가면은 이 커져. 일이 왜 커지냐면 중간에 잘라야 돼. 어, 봐봐. 양이 좀 되거든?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거기 문제 풀고 다음 시간에 이어서.